너 얼굴 잘라줘 그러면?
뭐? 어.
얼굴 자르는 게 더 이상할 수 모자이크.
뭐?
아, 나 그걸로 없애봐. 애프터 이펙트로 얼굴 막 이렇게 지워주고.
그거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
아.
밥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었어?
어?
밥 먹으러 가는 거 아니었어?
나 추워. <laughs> 아, 나는 못 기다리겠어. 그냥 먹자. <laughs>
유튜버 씨. 먹어도 돼?
어, 먹어도 돼.
나도.
뜨거워?
아니? 그냥 너가 찍길래 피한 건데? 제대로 진짜 못하면서.
형법 제, 넌 말이야, 지금 나한테 형법 제 311조를 저지르고 있다, 이 말이야.
난 말이야, 형법 24조를.
그건 바로 모욕.
아니요. <laughs> 혼자 스스로 모욕당하는 거 아니야? 내가 뭘 했다고.
너 지금 너 말이야. <laughs> 지금 너 말이야.
난 말이야, 지금. 아, 그거 왔어.
음료수.
너 뭐?
나 콜라.
얼음다?
아니. 선진이 이상하게 리듬 타.
어? 뭐?
아니야.
아, 이상하게 리듬을 탄다고?
어.
리듬.
야, 너 한국말 좀 똑바로 해.
야, 네 귀가 안 좋은 거라니까.
진짜 얘 왜 이래?
어, 그래도 되잖아. 나 자꾸 찍고 있어.
자연스럽게 행동하란 말이야.
초점 나갔어.
나 그거 안 돼. 카메라 의식하면 안 돼.
나도 자연스럽게 행동, 내가 시선 처리 못해.
아, 자연스럽게 카메라 보라고.
자, 이렇게 봐주세요. 이게 자연스러워?
오늘 최고의 귀요미.
이게 자연스럽냐고.
오늘 최고 귀요미 등장.
야, 하지 마, 내가 했잖아.
증평 가는 거 없나?
여기서 증평 가려면 택시를 타야 된다 이 말이야.
택시비 얼마나 나와?
5만 원.
5만 원 나와? 괜찮아.
몰라.
아, 몰라? 얘는 뭐야?
5만 원. 난 타봤다 이 말.
대충 대충 말한 거 아니야?
얘 타봤어.
진짜로?
얘는 왜 타봤어? 얘는 뭐야?
왜 타왔어?
어?
왜 타왔어?
아, 몰라. 그때 내가 많이 어렸어. <laughs> 한 번 잘못되면 인생이 끝나는 줄 알았단 말이야.
어떻게 5만 원을 내고 빵집에 가지?
저 청주 그거야?
어.
어, 나
왜 놀라냐 이 말이야.
부끄러움 탄다.
<laughs>
누구보다 반응이 빨랐어.
누구보다 부끄러움을 많이 탄다 이 말이야.
근데 이미 찍혔다 이 말이야.
괜찮아, 그 정도는.
내 부분은 올리지 말라 이 말이야.
너 얼굴 잘라줘 그러면?
뭐? 어.
얼굴 자르는 게 더 이상할 수 있어.
뭐?
모자이크, 아, 나 그걸로 없애봐. 애프터 이펙트로 얼굴만 <laughs> 이렇게 지워주고.
그게? 그거 할 수 있어.
어, 할 수 있어.
딱 가린다 이 말이야.
아, 맞다, 맞다.
갈게.
잘가, 잘가, 바이.